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삼일 영상입니다. 자, 오늘 어, 올려드리는 영상 아이들도 어, 추석 지나고 나서 배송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오늘도 골고루 이쁜 다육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무지개 여신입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아이 무지개 여신이고요. 자, 오랫동안 저희가 키운 아이라 조금 크기가 좋아요. 자, 요거 만원씩에 드립니다. 만원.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아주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만원씩에 드리는, 자, 무지개 여신이고요. 크기는 어, 좀 차이가 나요. 뭐 십, 어, 팔 센티미터에서 뭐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크기들입니다. 자, 무지개 여신은요, 만원씩에 드리고요. 자, 일단은 얼굴 이렇게 사 두짜리 요런 아이 드리는 걸로 하고요. 어, 추가 주문 또 주시면 제가 이렇게 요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지개 여신입니다. 자, 이거는 아, 차밍스톤이었고요. 차밍스톤. 이것도 어, 요즘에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는 좀 커요. 저희들이 어, 전에 갖다 놓고 좀 키웠던 아이들이라 크기가 좋습니다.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이거 차밍스톤은 만 육천 원, 여전히 똑같은 가격으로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차밍스톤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당임금 철화죠. 당임금 철화. 장, 당임금 철화도 요런 아이들 많지가 않아서 조금 이거 한 단품으로 지금 하나짜리 보여드립니다. 자, 만 오천 원 요거 드릴게요. 만 오천 원. 자, 지금 당임금 철화 드릴만한 아이는, 드릴만한 아이는 요거 하나 있네요. 지금 당임금 철화. 자, 요거 만 오천 원에 또 한 분께 드립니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것도 이제 제가 커팅을 해서 이제 뿌리 받아 가지고요. 뿌리 잘 내렸어요. 자, 당임금 철화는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 아메스트로였죠? 아메스트로. 자, 아메스트로도 이제 빨갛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팔천 원. 자, 십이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되고요. 자, 아메스트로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아메스트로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에메랄드 에스엘입니다. 자, 에메랄드 에스엘. 자, 군생. 자, 이렇게 많이 얼굴이 많이 달려 있어서요. 아, 멋지고요. 굉장히 아주 어, 크기 좋고, 어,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에메랄드 에스엘은 만 이천 원 드리고요. 만 이천 원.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자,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되겠네요. 자, 에메랄드 에스엘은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어, 스타마크 철화입니다. 자, 스타마크 철화, 아, 요거 여러분들 주문하신 분이 계세요. 근데 없어서 저희가, 아, 거의 다 마감이 돼 가지고 못 드렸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가 지금 저 이농장에 지금 숨어 있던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철화가 이렇게 일자로 굉장히 잘 엮여 있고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런 상태.
자, 이것도, 어, 육만 원에 드립니다. 스타마크 철화. 이거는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 스타마크 철화. 자, 이거 스타마크 철화는 한 분께 드리는, 자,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고요. 자, 스타마크 철화는, 아, 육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 아, 나뭇잎 선인장이었죠. 나뭇잎 선인장. 이것도, 어, 저희들이 지금 많이 지금 몇 개 들려놔서 여러분들께 한번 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번 크기보다 많이 컸어요. 자, 가격은 똑같이 오천 원씩 드립니다. 자, 나뭇잎 선인장. 요것은 잔잔하게 요 측면에서 잔잔하게 꽃, 꽃이 나와요. 그래서, 어, 꽃도 보면 잔잔하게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자, 오천 원씩에 드릴 겁니다. 나뭇잎 선인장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젤리 공주입니다. 자, 젤리 공주. 요것도 이제 젤리로, 어, 속에 젤리로 바뀌는 아이입니다. 자, 젤리 공주는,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이요. 자, 이것도 저희가 오랫동안 키웠습니다. 원래는 이제 크기는, 아, 요 정도 크기가 돼요. 요 정도. 요 정도 크기 갖다가 이렇게 키워, 키웠습니다. 자, 만 이천 원, 아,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젤리 공주는 만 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이것도, 자, 크기는, 아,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것도, 어, 잎장에 각이 지는 모습과 이렇게 안에 젤리로 바뀌는 게 아주 특징입니다. 자, 이 젤리 공주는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이런 아이들 보세요. 너무 예쁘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젤리공주는, 어, 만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 제니였죠. 제니. 자, 제니도 요거 보세요. 자, 이렇게 예뻐지게, 어, 달궈지고 있습니다. 제니는요, 어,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이것도 가격은 똑같이 드리지만 오랫동안 저희가, 어, 키운 아이들입니다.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제니는, 아, 육천 원씩 드리고요. 육천 원. 자, 제니 이런 아이들. 자, 이런 아이들 너무 예쁘죠? 자, 제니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들은, 어, 애플캔디입니다. 자, 애플캔디. 자, 요거 삼 두짜리들 기준해서요. 자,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오천 원. 아, 삼두라 해도 속에 보시면 다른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예쁘게 달궈 가지고요. 잘 키워놓은 아이입니다. 자, 애플캔디는, 자, 오천 원 드리고요. 오천 원. 자, 애플캔디 오천 원씩 드립니다. 일단 삼두 기준에서 드릴 거예요. 자, 애플캔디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샤르먼입니다. 샤르먼 요거, 어, 지난번 크기보다 약간 작은 듯한 아이들, 자, 만원씩 해드립니다. 만원. 자, 샤르먼은 이렇게, 아, 잎장에 각지는 모습이 아주 예쁘게, 아, 이렇게 보이고요. 아주 멋지게 달궈지는, 아, 그런 품종입니다. 샤르먼은, 아, 만원씩 해드릴게요. 만원. 자, 크기 제법 큽니다. 만 육천 원 드렸던 아이하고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 샤르머는 아, 만원씩 해드릴게요. 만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아, 마이바흐 금입니다. 자, 마이바흐 금. 자, 이렇게 자구들 예쁘게 달아 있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자구들 이렇게 달아 있습니다. 자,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마이바흐 금은 육천 원에 드릴게요. 자, 육천 원 드린 마이바흐 금이고요. 자, 이거는 아, 레드 오렌지였죠. 레드 오렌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자, 레드 오렌지 군생. 자, 요거 아, 예쁘게 아마 한번 갖다 한번 달궈 보세요. 너무 예쁘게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자, 레드 오렌지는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자, 얼굴 많은 군생들이고요. 자, 여기 수연 목대들이 있습니다. 자, 수연 목대 이 아이들 자, 만 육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고요. 만 육천 원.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좀 흐트러져 있지만 뭐 기둥 세워 가지고 예쁘게 아마 이렇게 다듬어서 심어 놓으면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어, 수연이고요. 자, 이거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자, 파랑새 군생. 자, 크기 좋은 아이들. 자, 이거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파랑새 군생은 만 이천 원 드리고요. 크기 보실래요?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거 파랑새 군생 멋진 아이 만, 아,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파랑새 군생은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어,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이거 보세요. 자, 목대가 생겨, 생겨가지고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 자, 파랑새 군생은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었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자, 이것도 어, 연약하게 좀 이렇게 가냘펐는데 어, 근래에 이렇게 또 많이 컸네요. 몇 달, 한 달 사이에 이렇게 기둥이 굵어졌어요. 이렇게 흐늘흐늘 했었는데 이렇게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돼 있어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요거 크림슨 힐입니다. 자, 이것도 저희가 지금 늘리는 품종이거든요. 자, 크림슨 힐. 자, 요렇게 멋지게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저 요새 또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놔뒀더니 조금 어, 많이 컸어요. 요즘에 이렇게. 이것도 아주 굉장히 작았던 아이입니다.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크림슨 힐이고요. 자, 정말 요거 멋지게 달궈져요. 요거 보세요. 자, 물도 예쁘게 들어가면서 예쁘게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크림슨 힐. 자, 이거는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거 키스미 군생들이고요. 자, 키스미 군생들. 자, 얼굴 많은 아이들 골라서 요 아이들은요, 자, 만 원씩 해 드렸습니다. 자, 키스미 군생 만 원. 자, 키스미 군생들은 만 원 드립니다.
자, 얼굴 뭐 세 개, 네 개 만원씩 뭐 했었으니까 요 정도면 가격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키스미. 자, 만원씩 드립니다. 자, 이번에 어, 레드 레일입니다. 자, 레드 레일. 자, 이것도 어, 멋지게 아주 물이 들어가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레드 라이, 레일은 오천 원 드립니다. 레드 레일. 자, 오천 원 드릴 거고요. 크기 보세요. 자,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크기들이고요. 레드 레, 레드 레일은 자, 이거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자, 이거 어, 밀크 로즈고요. 자, 밀크 로즈. 자, 요런 아이들. 자, 밀크 로즈는 아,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육천 원. 자, 예쁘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밀크 로즈. 자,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밀크 로즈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이번에는 아, 짧은 잎적성 군생입니다. 짧은 잎적성 군생들. 자, 이거 보세요. 자, 얼굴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팔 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짧은 잎적성 군생들은요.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아주 여름 굉장히 건강하게 잘 났고요. 이렇게 어, 자구들도 이제 얼굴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잎적성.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굉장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짧은 잎적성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젤리피치였죠? 젤리피치. 자, 젤리피치도 또 명품입니다. 자, 요 아이들. 자, 인기가 많은 아이들. 자, 만 육천 원 드릴 거고요. 만 육천 원. 아, 젤리피치는 또 피멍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요. 이런 식으로. 빨갛게 전체적으로 드는 아이입니다. 젤리피치는 자, 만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 젤리피치. 자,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젤리피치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어, 블루리아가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세 개 남았고요. 지난번에 드렸을 때보다 아, 많이 컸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요 아이들이요. 자, 만 원씩에 드리는 아, 블루리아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다 너무 멋지게 생기고요. 잘 달궈지고 있습니다. 자, 블루리아 요 아이들 만 원 아, 드리고요. 만 원입니다. 지금 수량이 많지 않고 요거 세 개 있습니다. 블루리아는 지금 세 개 남아 있습니다. 자, 크기 요거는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그리고 호박젤리도 세 개가 지금 남아 있거든요. 세 개, 요거 세 개. 자, 호박젤리에 이제 본 모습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호박색에다가 이렇게 젤리가 드는 아이입니다. 품종이. 자, 호박젤리. 자, 요거는 육천 원씩에 또 세 개, 아, 남은 아이들 드릴 거고요. 세 개입니다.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아, 호박젤리입니다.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 아, 수정마리아 대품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 엄청 큰 대품입니다. 완전히 빨갛게 아, 물이 드는 아이고요. 크기 한번 보세요. 자, 크기. 자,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아, 요런 크기들입니다. 자, 요거 삼만 원씩 해드립니다. 삼만 원. 자, 어마어마한 크기의 아, 수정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요거 보세요. 너무 멋지게 생겼고요. 동그랗게 아주 예쁘게 배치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정마리아 철화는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이요. 자, 이 아이는 아, 바테시아나 금입니다. 자, 바테시아나 금. 자, 이거 아, 처음에 나왔을 때 가격이 아, 보통 뭐 삼십만 원대 했던 아이들입니다. 자, 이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 거고요. 자, 이만 원씩 드립니다. 자, 이만 원. 자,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바테시아나 금은 이만 원씩 해드립니다. 이만 원. 자, 이 아이는 아, 피그미 달라스입니다. 자, 피그미 달라스. 자, 요거 한 몸으로 된 아이들이고요. 자, 요거 가격 아, 만 원씩 해드립니다. 자, 요것도 이제 꽃도 부다템플처럼 꽃이 아, 예쁘게 피고요. 향기도 제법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피그미 달라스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얼굴 어, 아주 밥이 굉장히 많고요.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피, 피그미 달라스는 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엘레강스였죠. 자, 엘레강스. 자, 이거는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피고요. 어, 자체에서 한약 냄새가 아주 은은하게 풍깁니다. 자, 제법 요 한약 향기도 자, 이렇게 아주 좋은 향기처럼 아, 느껴지는 그런 향기예요. 자, 굉장히 아, 아주 좋은 아이고요. 이 아이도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크기에 비해서 가격 저렴합니다. 자, 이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넘고요. 자, 엘레강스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사에파 금이었죠. 사에파 금. 자, 얼굴 아, 많습니다. 이거 얼굴 많고요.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사에파 금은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자, 사에파 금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줄리아나였죠. 줄리아나. 자, 줄리아나는 지금 어, 보이는 게 여기에는 지금 이거밖에 없네요. 자, 팔천 원 드릴 거고요. 줄리아나. 자, 줄리아나 군생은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줄리아나 군생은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어, 토우즈 철화죠. 토우즈. 자, 크기 아주 대박입니다. 자, 이거 십만 원짜리 오늘 어, 한번 세일 할게요. 이거 육만 원 어, 세일가 드립니다. 자, 육만 원에 세일가 드립니다. 자, 이거 하나, 하나 있고요. 크기 보시면 삼십 센티미터 충분히 넘는 그런 폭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너무 멋진 아이고요.
자, 이거 토즈, 어, 철화는요, 요즘에 이제 물을, 어, 조금 많이 주셔야 돼요. 어, 많이 주셔야 되고요. 자, 이거 아이 굉장히 건강한 상태에다가 자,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일가 아, 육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립니다. 육만 원. 자, 이번에는 아, 크리스피 뷰티 군생. 자, 요런 아이들, 자, 팔천 원씩에 아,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팔천 원. 자, 크리스피 뷰티 군생 팔천 원 드릴게요. 자, 크기, 아, 요거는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는, 어, 아이들입니다. 자, 군생들이고요. 자, 팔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누다 복륜금이었죠. 요즘에 많이 컸어요. 이거 요즘에 오랜만에 왔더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자, 누다 복륜금. 자, 팔천 원씩에, 어, 드렸습니다. 팔천 원. 자, 요런 아이들. 자, 금 상태도 완전 복륜금에다가, 아, 멋진 아이들입니다. 자, 누다 복륜금은 팔천 원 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이번에는, 아, 글로스 군생이고요. 자, 글로스 군생. 자, 요거, 요거, 요거 얼굴 많은 아이들 우선 세 개 보여드리고요. 어, 정말 얼굴 많이 달았습니다. 요새 요거 보세요. 글로스. 자, 글로스는 가격이요, 만 이천 원 드릴 겁니다. 글로스 만 이천 원. 자, 글로스 만 이천 원에 드리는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글로스는 또 잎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봉황 타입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면서 예쁘게 크는 아이입니다. 물도 물론 빨갛게 진하게 드는 아이고요. 자, 글로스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아, 버클리였죠. 버클리. 자, 버클리 큰 거예요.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고요. 어, 사각 포트에 얼굴 두세 개 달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아닙니다. 자, 요거는요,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 자, 만 원에 드려도요, 가격 굉장히 충분합니다. 이런 아이들요. 좀 약간 큰 분에 심어 가지고도 요 아이들 가격, 어, 비싸게 되는 농장 많아요. 자, 요거는요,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얼굴 요런 아이들 골라서 드릴 거고요. 자, 요거 버클리는 만 원 드릴게요. 자, 크기 요거 얼굴 보시면 될 거예요. 크기 가능은 얼굴 수를 보시면 돼요. 얼굴 수. 자, 요거, 어, 버클리고요. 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도대의 별입니다. 자, 도대의 별. 자, 요런 아이들. 자, 가운데 아주 검게 아주 진하게 각진 모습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예쁘게, 어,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도대의 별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크게 요 중에 큰 아이들 드릴 거고요. 거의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됩니다. 도대의 별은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번에는 아, 나비다, 아, 목대, 아, 자연, 아, 군생 보여드립니다. 자, 나비다, 이 아이 만 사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나비, 아, 나비닷은 만 사천 원 드릴게요. 자, 밑에 보시면, 자, 요런 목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나비닷 요거 하나 있습니다. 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어, 홍등입니다. 자, 홍등 제일 큰 대품. 자, 오늘 한번 더 세일 해 드릴까요? 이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만 육천 원 드릴게요. 만 육천 원. 자, 크기 보세요. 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자, 크기 좋은 홍등입니다. 두 개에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만 육천 원. 자, 홍등 크기 좋은 아이 만 육천 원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입니다. 자, 요거는요, 우견입니다. 자, 우견. 자, 이제 우견도 달궈지면서 예쁘게 물드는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살짝 진하게 지금, 아, 물이 들어갑니다. 요 아이도요. 자, 우견이고요. 자, 요거 오늘 세일 또 해드릴게요. 자, 우견은요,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이거는 만 사천 원짜리거든요. 자, 만 원씩에, 자, 요런 아이들 드릴게요. 너무 좋, 좋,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우견, 아, 만 원씩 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